올해 건강보험료가 너무 올라서 깜짝 놀랐어요. 아버지가 피부양자에서 제외돼서 수십만 원이 나온다는데 이게 뭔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이 건강보험료 폭탄을 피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왜 건강보험료가 폭탄처럼 느껴질까? 피부양자 자격 강화. 자녀 직장보험에 얹혀있던 부모님들, 일정 소득 재산 넘으면 피부양자 자격 박탈. 박탈되면 지역가입자로 전환보험료 수십만 원 부과. 예시. 칠십 세 김모 씨는 작은 건물 월세 수입 때문에 연 이천만 원 소득이 잡혔고 그 결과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돼서 한 달에 약 이십만 원의 지역가입자 보험료를 내야 했습니다. 재산 기준도 점점 엄격. 일정 금액 이상 부동산 보유 시 지역가입자로 자동 전환. 노후에 조그만 상가나 전세 보증금이 있어도 문제될 수 있음. 어르신 건강보험료 이렇게 줄일 수 있다. 일. 국민연금 수령자는 보험료 일부 감면. 국민연금을 수령하고 있다면 지역가입 보험료 일부 감경 대상. 신청 안 하면 자동 감면 안 되니 반드시 신청 필요. 이. 소득 정정 신청 꼭 하세요. 연말정산이나 신고 오류로 과도하게 소득이 잡힌 경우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소득 정정 신청 가능. 심지어 과거로 거슬러서 보험료 환급도 가능. 삼. 건강보험료 자동 이체 할인, 분할 납부 신청. 고액 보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한 자동 이체 시 이십만 오백 원 할인. 서른여섯 개월 분할 납부 가능. 사. 세대 분리로 보험료 부담 분산. 자녀와 함께 살고 있다면 세대 분리 고려 가능. 단, 고의로 분리했다가 적발될 경우 불이익 있으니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진행 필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상담 전화 일오칠칠에 천 번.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해드릴게요. 피부양자 자격이 까다로워지고 있어 노후 보험료 부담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감면, 정정, 분할 납부 등 대응 방법 반드시 활용하세요. 잘못하면 수십만 원 손해를 볼 수 있지만 알고 준비하면 큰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르신의 건강, 그리고 경제적 여유 모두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모님 보험료 걱정되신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정보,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